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그녀 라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느슨하게 부지런한 행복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출간되어 현재 에세이 부문 신간이자 베스트셀러 책이에요. 출판사는 포르체, 저자는 김지영님입니다. 이 책은 매일을 행복으로 채워 성장하는 이들에게 전하는 현실적이지만 다정한 위로를 담고 있는 책이에요. 무채색 일상 속 반짝이는 기대, 완벽한 하루가 아닌 행복한 찰나를 기억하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오늘의 불안이 내일의 설렘이 될 수 있게 성장과 행복의 균형을 찾고 싶은 이들을 위한 출근길 효능감 회복 프로젝트. 이 책은 일터에서 견디고 있는 우리가 당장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작은 행복 프로젝트 메뉴얼입니다. 매일 찾아가는 일터에서 찾을 수 있는 행복에서 시작해 무기력과 월급의 기쁨 사이를 오가는 밥벌이, 나를 지키는 생활 습관, 관계의 온도를 조율하는 법, 그리고 삶의 끝과 다시 시작을 담은 이별 프로젝트까지 각 장은 저자의 생생한 경험을 담아 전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여섯 개의 키워드, 일터, 밥벌이, 자아, 생활, 관계, 이별을 통해 일과 나 사이의 희로애락을 탐구하며 어떻게 일하고 어떻게 나이 들 것인지, 더 나아가 어떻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지를 묻습니다. 키워드와 연결된 질문들로 각 장을 열며 독자들의 삶에서 중요했던 것들은 무엇이었는지, 어떤 것을 중심으로 가져오고 싶은지 등을 생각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매일 반복되는 출근길이 단순히 무거운 발걸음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는 작은 여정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읽는 동안 저는 어쩌면 행복이 거창한 순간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친 하루 끝에 건네는 따뜻한 인사나 출근길에 스치는 바람 같은 사소한 순간들 속에 숨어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저자의 경험담은 제 이야기와도 묘하게 겹쳐지며 위로가 되었고, 동시에 앞으로 어떻게 일하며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할 용기를 주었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에세이가 아니라 제 일상과 마음을 비추는 거울 같아서 오래도록 곁에 두고 다시 펼쳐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에요. 그럼 저와 함께 출근길의 아득함을 설렘으로 치환하는 힘을 만나시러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완벽한 루틴 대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리듬으로. 소소한 행복이 일상을 지탱한다면 부지런한 행복은 삶을 움직인다. 자신만의 색을 찾아 나아가는 이들을 위한 현실적이지만 다정한 위로. 시연하다 창업자 김시연 추천. 동아일보 이공삼공 세상연재 행복해지려는 관성 김지영 작가가 전하는 두 번째 행복 이야기. 성장과 행복의 균형을 찾고 싶은 이들을 위한 출근길 효능감 회복 프로젝트. 나비효과. 나도 첫 책 때는 그랬지. 올라오는 글마다 하트 세례를 퍼붓고 다니는 내게 출간 경험이 많은 선배가 말했다. 해시태그를 검색하던 손이 머쓱해졌다. 매월 발행되는 책의 수만큼 매월 첫 책을 내는 이도 많을 테니 사실 별스럽지 않은 일인데 막상 나의 일이 되니 별스럽게 들떴다. 아침에 눈을 뜨며 서점 순위부터 확인했다. 수시로 책 제목을 검색하며 새로 올라온 글을 확인했다. 그렇게 휴대폰을 붙잡고 있다 보면 순식간에 하루가 지나갔다. 뒤이어 선배가 말했다. 책 한 권 낸다고 인생 안 바뀌더라. 순간 아차 싶었다. 당장 내가 해결해야 할 오늘 몫의 현실, 이직을 자각했다. 리뷰를 확인하던 창을 닫고 구직 사이트를 띄웠다. 세 번째 직장에 다니던 때였다. 변화와 성장에 목말라 있었지만 그 어떤 경력직 채용 공고를 보아도 가슴이 뛰지 않았다. 나열된 직무 소개가 익숙하다 못해 식상했지만 달리 떠올릴 수도 있는 선택지도 없었다. 자격 요건으로 한 번, 우대 사항으로 한 번, 필터링을 거쳐 허락된 것들이라 그러했다. 사회생활을 시작한 이래 맡아온 업무들, 내려온 선택들이 엮어낸 궤적을 벗어날 수 없는 것이었다. 뭐가 됐든 비슷비슷한 업계, 비슷비슷한 직무로의 이직은 더 이상 하지 않겠다는 막연한 다짐만 있을 뿐.
당장 하루치 선택들에 매몰되어 시간만 가고 답은 보이지 않았다. 혹자는 이참에 전업작가로 전향하라 바람을 넣었지만 셈이 빠른 회사원은 알고 있었다. 금전적 관점에서라면 선배 말마따나 고작 신인 작가의 고작 책 한 권은 인생은커녕 오늘의 출근조차 바꿀 수 없었다. 그러나 고작 그 책 한 권이 매개가 되어 오고 가는 마음이란 고작이 아니었다. 생활에 치여 멀어졌던 이들조차 수줍게 책사진을 보내오며 축하를 건넸다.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에스엔에스 너머 생명부지 타인들은 시간과 마음을 들여 다정한 응원의 말들을 전해왔다. 위로가 되었다는 말은 나를 위로했고 응원하겠다는 말은 나 또한 그들의 행복을 간절히 기원하게 했다. 황홀하리만치 따스한 말들이 몸 곳곳으로 스며들어와 용기로, 나아가 스스로에 대한 신뢰로 차츰 차올랐다. 그러던 어느 월요일 새벽, 예정보다 일찍 눈이 떠졌는데 도무지 잠이 오지 않았다. 곧게 누운 채 멀뚱히 천장만 바라보았다. 시간이 지날수록 몸은 피곤한데 정신은 그 어느 때보다 맑고 또렷해지는 것을 느꼈다. 몇 시간 뒤면 다가올 나의 한 주를 고요하게 관망했다. 늘 하고 싶은 게 많았기에 고민이 많았고 후회가 두려워 선택을 주저했다. 내가 무슨... 이미 늦었어. 애매한 나이 뒤에 숨어 도전하기도 전에 포기했던 목표를 그 새벽 다시 떠올렸다. 궤적을 벗어나 보기로 했다. 사직서를 제출했다. 마음을 다한 생의 순간순간은 인생을 바꾼다. 작게는 오늘 나의 기분부터 내일 나의 역할까지 하나하나가 작은 날개짓을 이루어 다가올 바람을 빚어나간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다정한 타인의 따스한 침범이란 이토록 힘이 세다. 그런 관점에서라면 선배가 틀렸다. 고작 책 한 권 내는 것으로도, 아니 고작 그 무엇으로라도 인생은 바뀌기도 한다. 그리고 그 변화의 시발점이 되는 날개짓이란 상상 이상으로 사소한 것일 수도 있는 것이다. 가령 당신을 응원한다는 말 한마디처럼.